4만 나와야 돼.
이거? 그럼 35,000. 35,000. 35,000. 돈이 없다 하니까 3만원 일단 낙찰해놓고, 이건 홍미, 알지?
10,000원 보태주든가.
내가 이제 다 보태주지, 이제 가서.
그냥.
자, 또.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그거는 죽어본 거고, 이제 이거는 산 거야, 이것은. 이것도 3만 갈게요, 3만. 자, 3만. 이게 얘 좋네.
벌까지 줘라, 벌까지 줘라, 벌까지. 벌었어.
아, 벌 있어? 벌 한 곳에서 돈이 많이 나오더라고.
3만.
3만, 5만 갑니다. 자, 5만. 자, 5만. 자, 그러면 4만 한번 잡을게요, 4만.
금상이에요, 금상.
자, 4만. 야, 이건 너무 좋은데. 형, 이거는 4만 한번 하소.
4만 내래.
그래, 4만 해. 예?
내가도 절에 다녀서 스님이니까 내가 양보한다 진짜. <laughs> 나 진짜.
근데 솔직히 이것이 더 좋다.
진짜 좋다.
이것이 진짜 좋다. 자, 이거 한번 가볼게요. 이것은 경쟁 한번 하시라고.
4만.
만, 만, 4만, 5만.
4만.
자, 5만 갑니다, 5만. 자, 5만. 자, 5만.
말하지 없어요.
5만. 그래. 형님.
이제 집에 가, 이제. 끝났어.
이제 이거 다 됐지?
나와.
다 됐지라?
나와.
그래, 이제 다 됐지?
스님 나 집에 못 가 이제.
가만 있어, 이제. 가만 있어. 이제 다 됐지?
응, 가셔야지.
이제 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그쪽에 있는 나무들은, 아, 이거?
아, 이거 상 하나 있네, 상. 상.
아, 바깥에, 그래, 이쪽으로. 자, 이거 하나 할게요. 자, 탁자 하나 할게요, 탁자 하나. 자, 탁자가, 자, 좋아요. 자, 일단, 자, 2만 출발합니다, 2만.
나무가 다 나,
자, 나무로, 그거 다 죽으면 나무요. 자, 2만 갑니다, 2만. 자, 2만. 자, 2만.
2만.
장작이야, 이거.
자, 2만, 4만. 자, 4만 원 갑니다, 4만. 자, 4만. 자, 볼때게.
바이러스, 바이러스.
3만.
자, 3만, 5만. 자, 5만 갑니다, 5만. 자, 5만.
4만 해, 4만, 4만.
자, 4만. 4만. 볼때기.
그래, 그래.
4만 원에.
그래, 여기 좋지.
뭐, 연지면 좋아.
바위를 쓸어가려고.
이거 올라, 저거에도 이제 나무 그만해라.
자, 이제 저쪽에 갑시다. 이제 저쪽에 가도 나무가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나무 안 하그래. 나무 아, 집에 갖다 드렸더니 자꾸 나무에 모여보더라, 모여보더라, 그렇게.
자, 저쪽에도 나무 좋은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저러, 문제, 문제.
너무 크다고. 나무 그만하고 하지.
문제, 문제. 저러, 하시라고.
자,
문 4개
자, 문짝 4개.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 자, 문짝 4개. 자, 일단 2만 출발합니다.
테이블로 쓰면 좋아요.
자, 2만 갑니다, 2만.
유리 다 살아있어.
유리는 다 살아있답니다.
뭔 문이야, 이게?
벽장문 한옥집 칠 때 위에
만가?
만가? 자, 만, 2만. 자, 2만 갑니다. 4개요, 4개. 4개라니까. 자, 2만. 자, 2만 갑니다, 2만. 자, 2만.
개집 달아줘도 좋겠네, 개집 달아줘도.
아니 테이블로 써도 돼.
그래.
15,000.
자, 15,000 하고 2만 갑니다, 2만. 자, 2만. 2만 원은 무조건 해야 돼.
2만 해봐, 일단.
야, 원래 바쁜 게 저기 아니 있다 있다.
없으면. 야, 우리가 이 굵은 거야, 굵은 거. 굵은 거 팔아야 돼, 경매장에서. 굵은 거. 자, 이놈 하나 할게. 자, 거북에다가, 자, 선녀들이 여기서 옛날에 목욕했대요. 예?
이게 뭐 이게 참.
선녀들이. 야, 좋네. 자, 일단 50 한번 갑니다, 50만. 자, 50, 자, 100만 갑니다, 100만.
다 옮기니까.
자, 무라. 자, 이놈 한번 가볼게. 자, 100만 가볼게, 100만. 자, 100. 이거 천천히 가도 되지?
여보세요.
예? 자, 50, 70. 자, 70.
창평에 있어.
자, 90 갑니다, 90. 자, 90만. 자, 90. 자, 80만.
경매장에 있어, 경매장.
자,
경명.
50, 70, 80.
아니?
안 나와 원래 다른 거 저는.
자, 이놈 할게, 이놈.
알았어요. 예, 예.
이거 끝나 낙찰했어?
아니, 안 나왔어.
80, 80,
80 나왔다니까. 자, 80, 90.
90.
90, 100. 자, 100만 원 봐볼게, 100만. 무라. 좋잖아, 이것은. 자, 100만. 자, 100. 자, 110. 자, 110만. 형, 100. 하나 주고 가.
이제 그거 해.
가, 이놈 해, 이놈. 자, 일단 30 한번 봐볼게, 30. 자, 30, 50. 자, 50만 원 봐볼게, 50만. 자, 50. 자, 이거 두 개 한꺼번에 할게요. 자, 두 개 50만. 자, 100만. 자, 130. 자, 두 개 한꺼번에 할게요. 자, 130만. 자, 130. 자, 130 넣었으면 두 개, 두 개.
어떤 거 어떤 것이?
이것만 현재 100만 원 나왔어.
얼마 해봐. 얼마 해?
이것만? 자, 일단 이거 30만 봐볼게요, 30. 자, 30만. 자, 30, 50. 자, 50만 가볼게요, 50만. 자, 50. 자, 50. 40만. 자, 40, 50. 자, 50. 돈이 안 나오네. 적당히 내리고 가. 자, 도도 하나 할게, 도도. 자, 절구 하나 할게요. 자, 일단 5만 갑니다, 5만.
요거 얼마까지 나왔어?
자, 5만 10만. 자, 10. 자, 10, 15.
두 개 얼마나
일단 얘기하고, 이거부터 하고. 자, 10, 15. 자, 15. 자, 12만.
12.
자, 12, 14. 자, 14. 자, 13만. 자, 13만. 12.
이거 딴 데 가면.
나한테 가고 이제.
기와장 한번 해봐요. 150장.
자, 기아장 150장. 자, 일단 5만 갑니다, 5만. 자, 5만 10만. 자, 10. 자, 10만. 자, 10.
요거 얼마나 해야 돼?
이거 얼마까지 돼요, 오늘 풀?
그거는 비싼 거.
아, 얼마까지? 얘기를 해봐.
아, 이거 호가 얼마야? 아니, 얘기해봐.
그래, 적당한 가격 얘기해. 자, 일단 100만 원 나왔으니까 가볼게. 자, 100, 120.
120.
120, 140. 자, 140만. 자, 140. 더 들어도 돼야 돈 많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거북이?
거북이. 자, 140. 자, 140만. 140. 여기 천천히 한번 가볼까? 자, 없으면 저리 가. 1차로 붙여. 돌려, 이거. 이거 안 통하는 거야. 얼마?
안녕하세요. 저쪽 그대로.
응? 그럴게. 네, 국산 돈이 많이 필요 없는 갑이요. 국산 돈 필요해요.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해야지. 바깥에서 해보면 뻘값이지. 형, 니네 갖고 갈까?
여기를 먼저 해보고 와.
일단. 응? 자, 그래요. 자, 이쪽, 여기 하고 합시다, 하고.
그쪽으로 갔다 이리 와보면 또 같이 해보고.
이쪽으로 갖다 안 오면은 안 와버리니까.
맞아, 갈 때 한번 해보고 와버려.
그래요.
그래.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갔다 움직이면 또 이쪽 움직 안 해볼게.
아, 또 이쁘다.
자, 이쪽으로 주목해 주십시오. 자, 이런 화석 하나 갈게. 화석 이거부터 갈게. 형님. 자, 화석 이거 두 개 갑니다. 거북이 화석. 자, 일단 두 개 가볼게요. 자, 20 갑니다. 20. 자, 20. 자, 20, 20 여러분. 자, 20, 40. 두 개요, 두 개. 자, 20, 40. 자, 40, 50. 자, 50만 갑니다. 50만. 자, 50. 두 개 한꺼번에 가는 거예요. 자, 해봤자 돈 한 단값도 지금 안 나왔어. 자, 50만. 자, 50. 자, 50. 야, 형, 일단 깎아보게.
똑같아 가.
40, 45.
내려버려.
자, 45. 자, 45. 형, 40 나왔어. 이거 갖다 깨져버려.
내려버려.
부딪혀버려. 그래.
다시 낙차시켜.
자, 40에, 자, 이거 낙찰하고요.
주체.
네. 가만 있어. 여러분 다 가게. 자, 제도 건데, 이게 진짜 좋네. 기가 막히네. 자, 일단 저렴하게 한번 볼게요. 일단 30 갑니다. 자, 30, 50 갑니다. 자, 50 한번 가볼게요. 50만. 자, 50. 자, 이거 애들 같으면은 진짜 몇백만 원씩 했어. 하나에 이놈 살려면. 우리가 막 석부장 여기다 붙이고 기가 막히게 있었어. 그거. 자, 30, 50. 자, 50만. 형, 이거 50 주는 거요? 자.
찍어보고 말해.